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팔 년째 한자리에서 변함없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원장 정영순입니다. 저출산 문제가 커지고 있지만 미래를 이끌어 나갈 대통령이다 생각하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어린이집에서만큼은 원장 엄마로 많은 학부모님들이 제 별명을 지어주셨어요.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누군가의 소중한 자식이라는 마음으로 한 명 한 명 돌보고 있습니다. 광주에는 많은 보육시설이 있는데요. 저희 마리아 어린이집은 월별로 삼일운동, 오일팔 민주화운동, 사일구 혁명 등 역사를 주제로 현장 체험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입니다. 저는 함평에서 태어났고 그 당시 논을 건너가는 군인들을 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대통령이 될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역사교육은 매우 중요하게 오일팔 학생회관과 오일팔 민주묘지를 견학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